Is in a state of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소개할 작품은 위쳐 포입니다.
is in a state of
괴물과 인간이 공존하는 대륙, 그리고 그 경계를 넘나드는 단 한 사람, 리비아의 게롤트. 그의 이야기가 다시 우리 곁으로 돌아왔습니다.
Walking I can survive another day.
위쳐는 폴란드 작가 안제이 사코스키의 동명 소설을 원작으로 한 판타지 시리즈입니다.
Walking I can survive another day.
Leaving someone
인간과 엘프, 드워프, 그리고 수많은 괴물들이 얽힌 세계에서
is the most important job.
You
운명이라는 주제를 중심으로 펼쳐지는 대서사시입니다. 원작 소설은 방대한 서사와 복잡한 인물 관계를 중심으로 전개되고 있죠.
Until the day you die.
하지만 드라마는 시청자에게 더 강렬한 몰입감을 주기 위해 심리와 갈등 그리고 시각적 장치를 적극적으로 활용했습니다.
Until the day you die. We are As I can't
이 차이 덕분에 소설은 철학적인 반면 드라마는 매우 판타스틱합니다. 이번 시즌사는 그 모든 차이를 잇는 새로운 전환점이 될 작품입니다. 게롤트는 다시 한번 전쟁과 음모의 한가운데로 뛰어들고 예니퍼는 마법사로서의 신념과 인간적인 갈등 사이에서 흔들립니다.
Something is shifting in this continent. Before it was We can't
그리고 시리. 운명의 피를 이어받은 소녀는 이제 한 명의 전사로 성장해 세상의 운명을 바꿀 존재로
Remind me.
Don't need that much.
떠오릅니다. 이번 시즌은 새로운 인물들도 등장하는데요. 뱀파이어 레지스, 게롤트의 친구이자 피의 저주를 이겨낸 존재죠.
The Witcher. I'll be
그는 게롤트와 함께 대륙의 운명을 건 여정에 나서게 됩니다.
We
넷플릭스가 공개한 공식 예고편은 강렬한 전투 장면과 대규모 전쟁의 서막을 암시하고 있습니다.
your
시리를 쫓는 닐프가르드, 그리고 그들을 막으려는 북부 왕국들의 연합.
always lost, never found.
이제 대륙은 다시 피의 시대를 맞이하게 되죠.
She's something new.
이번 시즌의 또 다른 화제는 바로 주연 배우의 교체입니다.
Nighttime battling monsters and men.
헨리 카빌이 떠난 자리에 리암 헴스워스가 새로운 게롤트로 합류하는데요.
We never saw whoever's up to. Ciri's at the center of it.
팬들의 기대와 우려가 교차하는 가운데 그가 얼마나 새로운 위쳐로 자리 잡을지가 시즌사의 가장 큰 관전 포인트입니다.
Who What a company I Stronger. Geralt, you spent
넷플릭스 오리지널 시리즈 위쳐 시즌사는 이천이십오 년 시월 삼십일 전 세계에 동시에 개봉될 예정입니다.
We must fight.
이 년 만에 귀환, 새로운 배우, 새로운 운명, 그리고 다시 깨어난 전설.
Geralt, you spent Geralt, you spent.
리비아의 게롤트는 이번에도 세상의 어둠 속으로 걸어 들어갑니다. 많은 시청 부탁드리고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